자, 올림포스 독해 기본 이, 어, 일 강이랑 이 강 수능만 할게. 어, 모든 아이들이 자라야 하기 때문에 어른들에 의해서 둘러싸여져서, 즉 아이들이 어른의 도움이 필요하잖아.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은 아, pre, predispose가 누구누구를 뭐뭐 하도록 성향 갖게 하다야. 근데 수동으로 많이 쓰여. 성향 갖게 되어진다. 뭐뭐 하도록. 그래서 오씨 자리이기 때문에 to부정사를 쓴다고 이해하면 돼. 그래서 고려하도록 자기 자신을 작고 약하고 무능력하다고. 그래서 구조가 좀 특이한데 이 괄호 전체가 목적격 보어. 근데 괄호 안에서 다시 동사, 목적어, 또 목적격 보어 이런 구조인 걸 이해해야 돼. 다시 아이들은 성향이 갖게 되어진다. 고려하도록 자기 자신을. 생각하는 것도 아이들, 생각하는 대상도 아이들. 그래서 재귀대명사 쓴 거야. 어떻게 생각하게 되냐면 자기가 작고 연약하고 무능력하다고 생각하게 되는 거야. 혼자 살기에는. 전치사지니까 ing. 그래, 어조가 딱 부정적이지. 그래서 어른이 주변에 있기 때문에 아이들은 스스로를 부정적으로 여긴다는 거. 큰 틀에서 아이들은 믿지 않는다, 자기 자신을. 뭐뭐 할 거라고, 뭐뭐 할 만큼, 뭐뭐 하기에. 할 거라고 믿지 않는다. 그러한 단순한 일들도. 어떤 단순한 일들이냐? 부모, 어른들이 믿는 단순한 일들. 뭐라고 믿는? 그들이 해낼 수 있을 거라고 믿는 단순한 일들. 뭐 없이? 실수나 어색함 없이. 그래서 어, 참고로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니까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올 거야. 그래서 뭐 이 두 문장은 같은 맥락이지. 자기 자신에 대한 신뢰가 없고 부정적으로 여기는데 이런 결과의 원인이 필요하잖아. 항상 원인과 결과에 집중하면 돼. 대부분의 우리의 실수들, 잘못들, 아이들을 기르는 것에 있어서 in ing, 뭐뭐 함에 있어서 는 시작한다. 이 지점에서. 이 지점이 어디겠어? 아이들이 자기 자신을 부정적, 이거 잘렸네, 미안. 아이들이 자기 자신을 부정적으로 보게 되는 지점이 아이들을 키우는 것에서의 오류가 발생하는 시점인 거야. 그래서 이 지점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이 이제 나올 거야. 아이들 자녀 양육의 오류가 시작하는 지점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이 나올 거고 그 구체적인 설명 부분을 또 형광펜 칠하면 되겠지.
우리가 요구할 때 더 많은 것들을, 어떤 뭐보다 더 많은 것들, 아이들이 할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은 걸 요구할 때 생각, 무슨 생각? 그들 자신의 무기력함에 대한 생각이 던져진다. 그들의 얼굴에, 즉 얼굴에 나타난다는 거야. 음, 부정적이게 되겠지. 나는 이것도 못하는구나. 백 점 맞아와. 뭐 이렇게 요구하는 거. 몇몇 어른들은 심지어 의식적으로 만든다. 아이들을 느끼도록 그들의 작음 그리고 무기력함을. 이게 좀 특이해. feel이 원래 대부분은 뒤에 이제 형용사가 보어로 이렇게 오는데 feel 다음에 목적어 명사가 오기도 해. 작음, 무기력함을 느끼도록. 좀 예외적인 구조고, 중요한 거는 사역 뒤에 어, to가 아니라는 거. 요게 제일 중요하지. 의도적으로 하는 거 진짜 나쁜 거야, 그지? 어쩔 수 없이 실수로 어른들도 좀 어리석고 연약하니까 그런 건 괜찮은데 의도적으로 아이들을 깎아내리는 부모들은 진짜 나쁜 거지. 음, 자, 몇몇 어른들, 다른 의- 어른들. 그래서 others는 항상 other 그 복수 명사로 고칠 수 있다는 걸 기억하면 돼. 다른 또 다른 어른들은 대접한다. treat A as B야. 아이들을 어, 인형으로, 그러니까 뭐 살아있는 인형으로 이렇게 기억하면 돼. animated dolls. 어떤 가지고 노는, 음, 함께 놀게 될 수동으로 쓴 게 좀 특이하네. 그래서 지금 계속 어른들이 아이들을 잘못 대하고 있는 어떤 여러 가지 예시들이 나오는 거를 눈치채면 돼. 또 다른 어른들은 해가지고 이제 again 한 번 더 똑같은 거 쓰기 좀 그러니까 again을 붙인 거야. 대우한다 아이들을 가치 있는 재산으로. 가치 있는 재산으로 대하니까 되게 좋은 것 같지만 아니야. 이 재산이 포인트야. 가치 있는 이 포인트가 아니라 재산으로. 조심스럽게 돌봄 당해야 하는. 그러니까 또 과대, 아, 뭐, 과잉 보호도 안 좋다는 거야, 결국. 수동태 쓴 거 확인해주고. 반면에 여전히 또 다른 어른들은 만든다. 아이들을 느끼도록. 어떻게 느끼도록? 여기 feel 뒤에 that절 생략돼 있는 거야. 아이들이 매우 어, 쓸모없는 인, 인간 화물이라고 느끼도록. 최악이지, 최악. 그래서 양극단이 다 안 좋아. 아이들을 너무 막 오냐오냐 또 막 잠깐 뭐라고 했지?
음, 아, 그렇지. 막 해. 과잉보, 그렇지. 과잉보 하는 것도 안 좋고, 물건 취급하는 거 안 좋고, 또 학대하고 막 쓸모없는 인간 이러는 거 안 좋다는 거지. 그래서 아이, 어른이 아이들을 한계 짓는 거, 한정 짓는 거 자체가 안 좋다는 거야. 자, a combination of, 항상 a를 쓰는 게 특징이야. combination이 두 개가 나오겠지 뭐. 이러한 태도들, 태도들이 복수였네. 부모와 다른 어른들에게서 나타나는 이러한 태도들의 조합이, 자, 단수지, 그지? 요게 포인트야. 잘 기억해야 돼. 이끈다. 아이들을 믿도록. 나쁜 걸 믿게 만들겠지, 보나마나. 아이들이, 어, 아니구나. 이거 어른이구나. 어른들이, 아니, 아이들, 미안해. 아, 헷갈려. 이 지칭으로도 잘 나올 것 같아. 아이들이 자기 자신을 가지고 있다고 느끼도록. 통제권을. 두 가지만 통제권이 있구나, 나는. 그러니까 나머지 구십팔 개는 다 어른들이 갖고 있고 나는 두 개밖에 통제권이 없구나. 둘 중 하나야. 기쁨을 주는 인간, 그리고 불쾌함을 주는 인간. 어른들에게. 불쌍하고 슬픈 이야기야, 그지? 뭐, 할 말은 많지만 하지 않겠어. 그래서 이런, 쌤도 이런 어른이 되면 안 될 텐데. 그래서 이게 이제 뭐라고 할까? 음, 어른들이 양극단 어느 것을 해도 잘못된다는 거지. 아이들이 통제권이 두 개밖에 없는 건 굉장히 슬픈 거야. 자기 인생을 스스로 통제하지 못하는 그런 존재가 되어버린다. 자, 그 다음에 이 강의 분석. 이 강이야, 이 강. 이 강의 분석. 여기 수능 분석. 수능. 어느 날 아침 열한 시 삼십 분 대략, about 대략. 나는 통화하고 있었다. 전화로. 고객과. 고객 이름은 마이클 토마스. 일리노이즈에 살고 있는. 불행히도 나는 끝내야 했다. 프로젝트를 까지, by가 까지란 뜻이 있어. 그 완료의 의미일 때는 by고 계속의 의미일 때는 until이거든. 그래서 여기서는 until 쓰면 안 돼. 그래가지고 조, 어, 가볍게 끝내야 했기 때문에 가볍게 그 프로젝트에 대해 프로젝트를 언급했다. 그에게 뭐 끝낼 일이 좀 있네. 뭐 이런 식으로 했겠지. 그것은 보통은 신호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무슨 신호냐? 이 that 뒤를 보면 완문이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이거 조심해야 돼. 명사 뒤에 왔는데 that 뒤에 완문이다. 원래는 명사 뒤에 that이 오면 관계대명사고 뒤에 불완문이 오잖아. 명사 뒤에 왔는데 that 뒤에 완문이면 이건 명사절이야. 명사절이고 동격절이라는 또 다른 이름을 쓰지. 그러면 이거는 which로 바꿀 수 없겠지. 이것도 왜 이게 제일 중요해.
어, 이것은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신호이다. 뭐뭐라는으로. 동격절의 특징이 해석이 뭐뭐라는인 거야. 어, 때가 되었다 는 신호. 무슨 때? 어, 서서히 끝내기를 시작해야 되는 때가 되었다. 대화를, 이야기를 일, 이 분만 더 하고. 요런 신호인 거지. 이제 아, 나 끝내야 되는 일이 있는데 일, 이 분 있다가 끊어줘. 뭐 이런 신호인데 마이클은 아니었다. 어, 결론부터 얘기하면 긍정적인 쪽으로 아니었다. 원래 일, 이 분 더 얘기를 하는 게 통상인데 얘는 바로 끊었어. The next thing I had heard. I heard. 내가 들었던 다음 말은, 자, friendly 조심해야 돼. 이거 형용사야. 부사 아니야. 보어 자리는 형용사에서 이거 맞는 거야. 이거 막 friendly. 어, 이거 보어 자리인데 부사네 틀렸네. 이러면 안 돼. 이거 조심해야 돼. 친근한. 당연하지, 레일. 나중에 얘기해. 라는 말이었다. 딸깍. 전화 끄는 거지. 쿨해. 자, stare 특이해. stare 무엇 무엇을 바라보단데 자동사기 때문에 전치사 at이 필요하다는 거. 나는 바라보았다. 어, 전화 수화기를 놀라서 인 명사하면 뭐뭐 해서라고 하면 돼. 그 다음에 존중하면서 이렇게 놀라서 존중하면서 감탄하면서 그가 끊고 난 후 hang up 전화를 끊다. 그는 자, 현, 과거 완료지. 즉각적으로 이해했던 것이다. 나의 긴급함을. 전화 끊기 상황이기 때문에 전화 끊기 전 상황이라서 과거 완료. 어, 여러분 얘기했지만 시제는 시험에 잘 안 내. 지금처럼 명확한 이유가 있을 때는 낼 수도 있어. 전화 끊기 전 상황임을 그 말하고 싶은 거기 때문에 과거 완료를 쓰는 거야. 난 항상 존경할 것이다. 그를 그의 감정적 예측에 대해서 때문에 그리고 나한테 주온 것 때문에 주었던 것 때문에 뭐를 나의 가장 소중히 여기는 전화 테크닉을. 그래서 자기도 따라서 이런 테크닉을 얻게 되었다는 거야. 자기도 남들이랑 통화할 때 좀, 좀 급해 보이면 바로 끊어주는 센스. 자, 여기서 중요한 문법 있지. 최상급이면 왠지 단수를 써야 될 것 같지만 one of기 때문에 복수 쓰는 아주 중요한 문법. treasure이 원래 소중히 여기다인데 좀 해석으로는 좀 애매해. treasuring 같기도 하고 이거는 그냥 외우는 편이 더 나을 거야. 직역하면 소중히 여겨지는 전화 테크닉. 내가 아, 누군가가 말할 때 그의 시간이 빡빡하다고 말할 때 너는 십 초만 가지고 있다. 일, 이 분, 아까 일, 이 분이었지. 일, 이 분이 아니라 십 초만 가지고 있다. 말해라. 한두 마디의 친근한 문장을. 그리고 끊어라.
자, 그래서 보다시피 맨 마지막이 제일 중요한, 전체적으로 하고 싶었던 말 결국 이거였어. 너도 이런 테크닉을 좀 배워라. 오케이. 어, 뭐냐. 일, 이 강 수능 분석 여기까지.